2024 K리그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지난 2022년 승강 플레이오프를 펼쳤던 대전과 김천이 K리그 1에서 다시 만났습니다. 하나은행 K리그 1 2024 10라운드 대전 하나시티즌과 김천 상무의 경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임경진입니다. 김동환 해설위원 함께 잘했습니다. 자, 김대원 오른발 블락이 막히고 헤더!
걸렸어요.
잡아냅니다. 힘이 실리지 않았습니다. 신상은 헤더로 돌려놓습니다. 레안드로가 따라가서 자, 페널티 에리어 오른쪽에서 cutback 잡아놓고 슛!
자, 이거 열렸어요. 열렸어요.
블락이 막힙니다.
우와. 자, 왼쪽 열리고, 자,
자, 하프 스페이스 밀고 들어갑니다. 유광현!
오, 지금 바로 가봤어요.
자, 스루 패스 밀어줍니다.
자, 열렸어요. 자, 들어가죠.
밀고 들어가면서 여기서 한번, 아, 네, 김인균이 워낙 빠르네요.
자, 스피드가
자, 최기훈 쪽으로 빼줍니다. 자, 최기훈!
저하.
자, 굴절이 되면서 라인을 넘어갔습니다. 자, 오른발로 김진규 올라갑니다. 앞쪽에서 헤더로. 자, 뒤에서 그대로 슛!
자, 바로 가나요? 자,
김대원.
김민덕이 집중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아, 자, 좋아요.
자, 한준석 미끄러지면서 슛! 일단 잡아놓고 한 번 더 밀어줍니다. 공민우 흘러나갑니다.
열렸어요. 자, 오, 자,
이번을 한 번 더 빠르게 잡아내고 있는 김준호 골키퍼.
자, 왼쪽도 있는데, 자, 중앙인데요.
자, 이종민!
자, 자하. 안토니 그 역할 제대로 해주고 있습니다.
네. 자, 코너킥. 자, 올라왔습니다. 슛!
아, 저하, 이거를
아! 걷어냅니다. 세이브를 해내는 김천입니다.
김진규가 막아냈어요.
네. 자, 김대원이 올려줍니다.
저,
헤더! 오, 잘 돌려놨는데요.
아,
김진규 다시 한번 오른쪽 측면으로, 그리고 살짝 깔아서 슛!
자, 걸렸어요. 자, 자, 오.
아, 여기서 슛이 약했습니다. 오른쪽으로 연결. 다시 살짝 뒤에서 문전쪽 붙여줍니다. 이종민 떨어뜨리고 핫발리!
자, 이거 됐어요.
뜨고 말았습니다.
아, 자, 음나파도 있고요.
아, 주세종까지 갔습니다. 반대쪽 보는데요. 자, 음나파를 봅니다. 자, 음나파가 한 번에 연결.
자, 2대2예요. 2대2예요.
일단 떨어뜨려 놓고 음나파 한 번 치고 들어갑니다.
자, 빠르죠?
음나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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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나파!
아하.
대전입니다. 자, 올라왔습니다.
자, 우와.
헤더 슛! 오! 자, 음나파 볼이 뒤로 넘어가면서 뒤쪽에서 기회가 났었는데요. 자, 빠르게 올라가지 못했고요. 오, 끌어냅니다.
자, 이거 찬스죠?
자, 주세종. 자, 주세종. 주세종! 뛰고 말았습니다. 뛰고 말았습니다. 주세종 승부를 가리지 못했고요. 연승을 가져가지 못하면서 승점 1점씩을 나눠갔습니다.